일곱개의대죄 희바를이겨라 시작해볼게요. 한마디로 시청자 참여인데요. 먼저 희바를 이길 시청자 다섯 분을 뽑아왔습니다. 이분들과 희바를이겨라 친선전 PVP 일 대일로 한 판씩 여러분 단판으로 대결해 볼 거예요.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있다면은 다섯 명 중에 삼 승을 하면 제가 이기는 거거든요. 과연 삼 승 할 수 있을까? 떨린다. 근데 시청자분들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희바가 삼 승을 하면요, 넷마블 쪽에서 다이아 쿠폰을 준다고 해요. 삼십 개 여러분 다이아씨 다섯 명을 줄 수 있거든요. 야, 삼십 다이아면은 영웅 뽑기 한 번이잖아. 아, 이건 꼭 이겨야 해. 그래서 여러분 희바가 삼 승을 하면요, 댓글에다가 자기 카톡 아이디와 자기가 진짜 시청자다 그런 느낌을 팍팍 넣어가지고 댓글에 적어주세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다? 희바가 삼 승을 해야 된다. 참고로 삼 연승 아니야. 세 번이면 되는 거, 세 번. 그리고는 희바를이겨라 삼 승을 못할 시, 그쵸, 쿠폰도 못 받았는데 벌칙해야지. 바로 마신 멜리오다스 이마에 있는 이마에 있는 저 문양을 진짜 여러분 그려볼게요. <laughs> 나 삼 승 못하면은 마신 멜리오다스 있는 거야? 바로 가볼까요? 일곱개의대죄 희바를이겨라. 친선전 PVP 장비 능력치 미적용으로 갈게요. 그래서 희바의 덱을 보시면은 밀림나바, 코인 고서, 킹이 있고요. 서브에는 멜리오다스가 있습니다. 참고로 투급만 높지 PVP 실력은 없어요. <laughs> 첫 번째 판에 여러분 일 승을 좀 가지기 위해 임날림을 좀 뽑았거든요. 시청자 임날림 투급 사만 사천팔백십칠이라고 합니다. 멜리오다스랑 그리고 슬라임, 그쵸, 리무르랑 고서랑 그리고 킹을 갖고 있네. 야, 여기서도 여러분 일 승 못하면 어떡해? 친선전 시작합니다. 와, 너무 떨려. 제발 일 승 가자, 일 승. 일단 제가 투급이 높기 때문에 선을 잡았고요. 희바가 좋아하는 스킬 여러분 트리 먼저 Invasion Arrow 해주고 스킬 못쓰게, 그쵸, 공격 스킬 못쓰게 Arrow Shot과 그리고 고서를 클릭한 다음에 파이어 스톰까지 날립시다. 이거죠. 와, 이건 어때?
이건 어때?
공격 스킬 못쓰고요. 육, 오, 거의 육천 데미지. 이러면 상대 여러분 공격 못쓰거든요. 와, 좋아. 순탄 가고 있어요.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Fossilization!
그렇지, 만천 데미지 좋구요. 아, 못 죽였다. 아, 너무 아깝다. 왠지 느...
이건 어때?
아, 공격 스킬 못 써. 아, <laughs> 너무 아픈데? 오, 리무르까지. 그쵸? 야, 이거 어떻게 되냐 이거. 일단 체력 채우고 궁극기 못쓰게 해줍시다.
영창 셔스티폴 제페레테 할렌 가든.
체력 채우고 이 궁극기 못쓰게 이런 식으로. 와, 팔천 데미지 뭐냐? 와, 궁 찼어. 와, 드래곤 버스터 나왔다. 드래곤 버스터. 와, 상대 여러분 스킬 궁극기 많으니까 진짜 셀 것 같은데? 드래곤 버스터!
와, 팔만 칠천 데미지. 시청자분 미안해요, 임달님. 가자. 코인고서 필살기 리라이트 라이트 받아라.
두려운 리라이트 라이트!
만천 데미지 좋구요.
죽고 싶은 거냐?
받아라. 와, 만 칠천 데미지. 마지막
포실라이제이션!
승리를 가져갑니다. 일 승.
이제 쉬어도 돼.
와, 이제 이 승 남았다. 두 번째 판 시청자분은 호따 호크님이에요. 점점 시청자분들의 투급이 올라가거든요. 이번에는 오만 육천이라고? 마신 멜리오다스 그리고 고서와 릴리안가요? 그리고 서버에는 킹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 멜리오다스를 끼고 같이 가볼게요. 밀림나바를 빼고 멜리오다스로 마신 대 멜리오다스다. 일단 투급이 제가 높고요. 갑시다. 인베이전 에로 해주고 공격 스킬 못쓰게 하고요.
이건 어때?
헬블레이즈 써주고 그 다음에 카운터까지.
인챈트 헬블레이즈!
그렇죠. 만 삼천 데미지.
말이 길다. 간다!
그렇지. 와, 만 칠천 데미지 진짜 세다. 체력 채우고
제팔 형태 할렌 가든!
죽여주고요. 고서 반격까지. 와, 상대 킹 나왔다. 와, 이것만 필살기 좀 막자 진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또 체력 채울 수 있어. 잠깐만. 야, 스킬 여러분 다 다운됐네요. <laughs> 와, 내 궁극기 찾는데 죽을 것 같아 우리 멜리오다스. 궁극기 나갑니다. 마신 멜리오다스.
죽을 거면 빨리 죽어.
오,
졸리.
선택지는 단 하나.
멀리나 같이 있네?
죽음뿐이야.
<laughs>
나 실패.
간다!
간다! 그렇죠! 사만 이천 데미지. 이제 밀림나바가 나옵니다. 밀림나바 좋습니다. 가볍게 죽여주고 궁극기 가자. 그리고 체력도 채우고. 야, 이긴 것 같은데요? 죽여주고요. 킹 궁극기
영창 셔티폴
기절시키고 체력 채우고 필살기입니다.
절대 용서하지 않겠다!
받아라!
너 싫어!
이 승 가져갑니다. 이걸 히바가 이번 여러분 세 번째 판. 와, 투급 육만이네? 투급 육만에 와, 근력 헬브람이 있어. 헬브람. 과연 세 번째 판에서 여러분 끝낼 수 있을 것인가? 이 판 못 이기면 투급이 더 높은 시청자가 여러분 기다리고 있거든요. 이거 이기고 다이아 쿠폰 받죠? 제가 투급 높습니다. 투급 한번 때려볼까요? 파이어스톰. 와, 구천 데미지 좋아. 구천 데미지. 야, 왠지 상대 번개 쓸 것 같아. 아, 방어를 쓰네? 도발 써주고요. 도발. 와, 감전. 타겟을 선택 못한다고?
이건 어때?
나이스!
석화 만들어주고요.
그럼 계속 가보실까?
와, 오천 데미지. 와, 석화까지 했어? 상대도 석화. 아, 이거 좀 이따가 쓸걸. 아, 궁극 쓰겠다.
이건 어때?
아, 잘못 썼어. <laughs> 진짜. 아, 석화를 나중에 써야 되는데 먼저 써버려가지고, 아, 너무 아쉽고요.
전뇌 폭격!
전례 폭격! 궁극기 나 두 개 있어요. 좋아, 궁극기 두 개야. 처음에는 리라이트 라이트 써주고, 두 번째는 합기 크로스 슈팅. 가자! 리라이트 라이트!
리라이트 라이.
그렇죠, 삼만 데미지! 다 죽이자! 와, 세 명 다 죽였어! 마지막 한 명, 단장 멜리더스. <laughs> 호크 여러분 나오는데, 호크? 아, 이모티콘도 할 수 있구나. 우와, 이모티콘. 마지막 궁극기 갑시다. 드래곤 버스터. 이거죠. 받아라! 마지막 궁극기!
드래곤
버스터! 만 팔천 데미지로 히바가 삼 승을 가져갑니다. 후후! 삼 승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 다이아 쿠폰 받을 수 있거든요. 댓글에다가 카톡 아이디와 시청자 어필하면서 댓글 좀 적어주세요. 삼 승 또 축하한다고 좋아요부터 감사드리고, 시청자분들 번외편인데요. 히바가 삼 승을 했지만 저랑 여러분 투급이 좀 비슷한 분이라 하면은 과연 히바가 이길까요? 붙어봅시다.
죽고 싶은 거냐?
죽고 싶은 거냐? 만 칠천 데미지! 와, 석화 만들었어. 와, 둘 다 석화? 그럼 나도 석화. 와, 궁극기 찼다! 드래곤 버스터 나왔어요. 끝낼 수 있어. 석화만 안 걸리면, 석화만 안 걸리면 돼. 아! 궁극기를 없앤다고? 드래곤 버스터! 와, 반도 죽여주고요. 마지막 한 명. 와, 마지막 한 명 다이앤이네, 다이앤. 아, 석화 나중에 쓸걸. 또 까먹었는데 진짜.
죽고 싶은 거냐?
하지만 끝났습니다. 이만 데미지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사 승. 마지막 다섯 번째 시청자인데요. 딱 봐도 뭔가 되게 세 보이죠? 레온님이라고 하는데요. 투급이 육만 이천칠백이네. 마지막 다섯 번째 판까지 이길까요, 히바가? 그렇죠! 구천 데미지!
그럼 계속 가보실까?
아! 와, 석화 진짜 너무 심하다 저거.
이건 어때?
와, 상대도 코인고서다. 석화까지. 와, 진짜 박빙인데 거의?
이건 어때?
야, 너 뭐 스킬 쓸 게 없어. <laughs> 나 스킬 쓸 게 없다고. 아, 또 석화 만들었네 진짜. 이거 망한 거 아닙니까? <laughs> 망한 거 아닙니까?
나의 힘을 보여줄게.
코인고사 죽었고요. 야, 나 두 명 다 죽었는데? 네. <laughs> 아쉽게도 패배를 합니다. 사 승 일 패. 뭔가 좀 다른데? 사 승 일 패로 히바가 승리를 가져갔네요. 이렇다는 건 벌칙도 피하고, 그쵸? 다이아 쿠폰도 생겼네? 댓글에서 시청자 다섯 분 뽑을게요. 근데 재밌지 않았나요? 이 컨텐츠 여러분 쭉 갈까요? 하여튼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버튼, 구독, 히바이.